공일공에 팔이
공일일 오공일, 공일일 오공일 사사일사
성기자 덕자님 맞으시죠?
예.
네.
반갑습니다. 이 세미나 중간에 직인이 응답 시간 같은데 <laughs> 김동식 박사님, 네, 감사합니다. 어, 저는 그냥 간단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작년에 여기를 참석을 못했기 때문에 에, 올해 그냥 이렇게 인사를 해서 한꺼번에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 그 수중과학회의 그, 어, 체제 정비를 위해서 어, 회원들을 이렇게 정리를 하고, 오늘 제가 확인해 보니까 이제 한 백 명에서 내려와서 한 칠십여 명 정도가 어, 지금 총회에 저희들이 등록되어 있는 우리 회원입니다. 뭐 이외에도 전국에 많지만은 그 회, 그 회를 해고 또 총회 그 인원 성원을 위해서 정리를 했기 때문에 다시 또, 어, 등록을 하실 분이 계실지도 모릅니다. 그래서 옆에서 많이 독려해 주실 것으로 같이 이렇게 힘을 합해야 됩니다. 어, 지난 한 이, 삼 년 동안에 우리는 많은 일을 겪었습니다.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천안함 사건 때 우리 그 잠수부들이 들어가서, 어, 그 베테랑들이 목숨을 잃고, 또 세월호 때에도 우리가 수중과학회도 있고 또 전국에 많은 단체들이 있지만은 효율적으로 대처 못하는 그 허둥지둥해서 국민들에게 또 그런 위원회가 올해 뭐 청와대에 민원을 넣어야 할 정도의 상당히 그 부끄러운 현실에 우리는 중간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수중과학회가, 어, 회원으로서 제가 이렇게 느껴보면은 우리가 앞으로 국민들하고 바다와 강과 이 수계라는 부분에 에, 책임을 지고 있는 전문가로서, 전문가 집단으로서 우리가 국가에 해야 될 일이 많구나. 아, 우선은 세월호나 그런 천안함 참사 때 에, 민첩하고 과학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전문가를 키워내야 되겠다. 또 군 조직도 마찬가지고 민간인 조직도 마찬가지고 또 해양경찰에 있는 조직도 마찬가지지만은 아, 아직까지 아마추어의 그런 경험이 덜했다는 게 예, 제가 느끼는 판단이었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지금 그 챔버라고 하나, 어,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민간인 수준에서, 어, 운영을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든 부분, 그, 어, 보험이나 이런 부분들도 전혀 그 우리 잠수를 하는 수계에서 활동을 하는 전문가나 또는 사업가나 또는 학자들이 의지하기가 참 어려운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오늘의 그 코엑스에서 스포츠 축제를 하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들고요. 거기에 우리 수중과학회가 해야 되는 일들이
이렇게 원거리에서 오시느라고 부산에서 오시고.
제주도에서 오시고, 어쨌든 반갑습니다. 아, 이천십육 년도 수중과학회 상반기 세미나를 하겠습니다. 오늘은 네 분이 발표하실 겁니다. 첫 번째는 우리 독도에 관해서 김종식 박사, 두 번째는 이규식 대표가 오염 다이빙에 대해서, 세 번째는 김상 원장의 감압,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음, 문화재 연구소에서 오셔갖고서 문화재 관련 법규를 잠깐 할 거예요. 총 시간은 한 시간 정도 할 테니까요.
저는 어린상비 서식처 원성에서 발표하게 됩니다.
잘 진행해.
발표 순서는 서론, 조사 방법, 결과, 고찰, 결론 순서로 하겠습니다. 서론입니다. 독도는 제가 이천오 년도에 케이비에스 환경 스페셜 해중산의 비밀을 촬영하면서 좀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. 어떻게 하면은 이거를 좀 잘 찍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또 여러모로 자료를 조사했는데 독도가
또 아까워서 이제 논문을 쓰겠다고 이렇게 이제 결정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뭐 독도는 뭐 한류하고 난류가 만나는 지역입니다. 그래서 그 이게 됐는데 지금까지 뭐 연구 결과는 여기 명정구 박사님 외에는 뭐 한 사람이 오월부터 이천십오 년 구월까지 삼백이십사 일간 체류하면서 조사는 이백육십구 일 중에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일회 잠수를 사십 분을 잡았을 때 약 육백칠십오 시간을 독도에서 제가 있었습니다.
열 개 정도로 시작해서 이천오 년도 독도 해안
물론 이 조사만 하기 위해서 독도에 있었던 건 아니고요. 여기는 입도가 어려워서 제가 자연다큐를 하면서 또 자연다큐를 안 할 때는 이제 좀 방송국의 협조를 받아서 뭐 내년에 다시 뭐 자연다큐를 위한 뭐 사전조사다 이렇게 약간의 거짓말을 <laughs> 해갖고 이렇게 입도를 해서 뭐 십 일씩 이렇게 체류하면서 조사를 하게 됐습니다.
많지 않습니다.
다음은 천장굴이 되겠습니다. 천장굴은 이 독도 경비대에서 보면은 이렇게 수직으로 된 분화구인데 구십 퍼센트가 <laughs> 안 지워졌습니다. 그래, 지금 이번 조사는 독도 해역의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난류 영향권에 있는 이제 칠월부터 십일월 사이에 조사를 하였습니다. 어, 이 연구를 통하여서 독도 주변 해역에서 채집 조사된 종은 총 십오 목 오십칠과 백오 속 백사십이 종이었습니다. 이 가운데 이제 농어목 어류가 한 팔십팔 종이었었고, 그 다음에 쏨뱅이목이 십구 종이었습니다. 과별로 보면 양볼락과가 열두 종, 놀래기과가 팔 종, 자리돔과가 칠 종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 표를 보면 이제 뭐 기타 뭐 과와 속이 이렇게 돼 있는데, 그 아까 얘기했듯이 이 쏨뱅이목이 십구 종, 농어목이 이제 팔십팔 종으로 이제 가장 많이 나타나서 백사십이 종이 되겠습니다.
그 독도 연안에서 이제 망둥어과 미기록종을 하나 발견했습니다. 근데 이게 그 천구백팔십팔 년 일본의 이제 천황인 아키히토가 신종으로 보고됐는데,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처음으로 발견하면 이제 독도자를 붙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독도 얼룩망둑이라고 이름을 붙여서, 어, 지금은 이제 수, 수중 어류학회에 발표를 했습니다.
번째 뭐 기체, 뭐 압축 기체, 세 번째 인화성 기, 어, 액체, 네 번째 그 인화성 그 고체, 다섯 번째 산화성 물질, 여섯 번째 독성 물질, 뭐 방사능, 어, 부식성 물질 이런 것으로 나눠놨습니다.
그래서 살아있는
또 쭉 어떤 그 위해 물질의 화학적 어, 위해 물질의 종류인데 예, 쭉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요 같은 경우는
많이 됐습니다. 누가 손해가 되느냐면 저도 손해가 안 됩니다. 환자들입니다. 결국 나중에 환자가 손해가 됩니다. 우리 국민들한테 손해가 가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꼭 거론을 해야 되겠다는 이야기입니다. 여기에 보시면은 이천구 년도에, 이천오 년도에 제가 처음 시작할 때 수가가 여기에 한 그래도 한 사만 사천 원 정도 했어요. 여덟 시간을 했을 때. 그런데 보면은 쭉 떨어집니다. 쭉 떨어져 가지고 이천십이 년도에 나중에 이만 삼천 원까지 떨어져요. 여덟 시간 근무하는데. 그러면은 제가 저 장비를 구입할 때, 어, 이래저래 하면 한 십억 정도의 장비가 들어갔는데 제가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내고 나머지 리스에 하는데 한 달에 리스료가 약 한 천삼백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.
지금 시간에 일요일입니다.
그런데 하루에 열 명을 치료를 해도 만약에 응급으로 누가 돌려야 되겠다, 사람이 마비가 됐다, 생명위급이 됐다 했을 때 우리 직원 콜 비용, 비용도 안 나옵니다.
만약에 삼십이
장비 비용은 다 합치고도 직원 한 사람 콜 하려고 하면은 적어도 제가 오만 원에서 팔만 원을 줘야 되는데 세 시간 돌려서 여덟 시간 돌려서 사만 팔천 원입니다. 그 뭐 거기에 뭐 다른 비용 뭐 약값하고 드는 그거는 백 아실지 모르겠지만은 의료기관에서 약, 약하고 재료대는 산대로 그대로 줘야 됩니다.
삼만 팔천 원 백 원에 샀으면 내가 백 원 냈다.
근데 이거는 그 문제가 아닙니다. 조금 더 뒤에 가면요. 지금 저 우리 잠수의학, 아니 고압의학 연구회라고 응급의학 의사들 한 몇 명하고 저하고 이래 하는 데가 있어요. 이천십사 년도부터 모임을 한 네 번 정도 했는데 지금 그거조차도 지금 안 됩니다.
하다가 전부 다, 다 이제 세월하고 그거하고 다
자체별로 그 스폰을 받는 그런 방법을 강구해야 좀 방향이 나올 것 같은데 얼뜻 생각에는 내가.
난 있는데 도와주려고 아무도 안 했어요.
저는 두 번 갔습니다.
근데 저거 못 보셨어요?
제가 가서 해군 군의관들 교육시키고 다 했습니다.
근데 제 이 사진에도 해군 군의가 네 번씩 역사인데도 내가 엄청나게 그 통제하고 거기에서 싸우고 이렇게 하는데도
예.
아,
해군들이 전혀 도와주지 않아요.
어민들이나 그런 다이빙 하시는 분들의 신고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해왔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바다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한테 홍보하는 작업이 너무 중요하다고 판단을 해서 이천십사 년부터 지금 올해가 지금 삼 년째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. 기존에 이런 신고 건수가 굉장히 저조했다가 이런 홍보를 함으로 인해서 이렇게 급증하게 되는 그런 성과도 올렸어요. 그래서 마침 오늘 이렇게 저희들이 스포엑스의 행사를 행사를 하게 됐는데 또 이런 좋은
뭐 영상 한번 봐보시면 아, 안타깝게 이게 또 소리 지원이 안 되네요.
음.
예, 영상만. 예, 그럼 영상. 예, 그럼 제가 해설을 다 하겠습니다. 이게 지금 이천칠 년, 팔 년에 태안에서 맨 처음 저희들이 그 어떻게 보면은 정말로 센세이셔널하게 많이 그 언론이나 이런 것도 많이 나갔었는데 십이 세기 중반경에 그 선박이 당시에 이제 침몰을 해서 그 도자기를 이제 개경으로 운반하려고 하는 배였는데요. 이 배가 이 지점에서 좌초를 한 겁니다. 그런데 태안이 이렇게 소위 말하는 태안 반도라고 표현을 하거든요.
지나칠 수밖에 없는 그런 코스였던 겁니다. 그래서 뭐 그런 뭐 파해를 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당시에 노력도 많이 했는데 뭐 결과론적으로는 실패는 했지만요. 그래서 태안이 거의 뭐 바닷속의 경주라고 표현을 하는 곳입니다. 그래서 지속적으로 저희들이 계속 조사를 이천칠 년부터 조사를 계속 진행해 오고 있고요. 이런 조사를 맨 처음에 시작하게 된 계기도 당연히 어민들의 신고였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이런 홍보활동에 대해서 더더욱 중요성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. 오, 소리가 나네요. 발견된 선박들을 명칭을 명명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요.
노트북에서만.
공교롭게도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배들이 자꾸 발견이 되니까 <laughs> 일 호선, 이 호선, 삼 호선, 사 호선이 되는 겁니다.
물건이 나오잖아요. 그럼 얘는 하나밖에 없다 그러면 이건 무조건 국가 소유예요. 근데 세 개가 나왔으면은 세 개 중에 하나는 국가로 가고 두 개는 그 신고자 발굴자가 가져가서 경매해서 팔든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. 그게 결국에는 제가 봤을 때 멀리 본 안목으로서는 이게 해외로 반출되거나 도굴을 막을 수 있다는 얘기죠. 그런 쪽으로 좀 발달되지 않을까, 정부가.
예, 뭐, <laughs> 김법수 대표님 제가 참고는 하겠습니다. 예.